지역은행 금융위기가 최근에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으로 인해서 불거졌는데 그게 원인이 금리 급등으로 인한 채권 가격 급락에 있었지요. 그게 왜 그러냐? 금리가 급등하니까 채권 가격이 급락을 하는 게죠. 금리 급등 이꼴 채권 가격 급락입니다. 금리 급락은 채권 가격 급등이고 역상관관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금리를 급격히 인상하면서 금리가 급등해서 채권 가격이 급락했는데 이게 지역은행들이 너무 과도하게 투자를 해놓아 가지고 실적에 엄청난 재난을 일으켜서 그게 터져 나오니까 이제 뱅크런이 나오고 파산에 이르렀죠. 그래서 이게 한 번 더 일어날지 모른다. 지금 거론되는 게 팩웨스트 은행이라고 하는데 요게 실리콘밸리 은행하고 뭐 위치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하고 흡사해요. 이게 지금 주가가 폭락을 했다. 단기 수신자금으로 장기 채권에 투자했다. 이게 기본적인 운용의 미스입니다. 은행 예금들이 대개 단기 예금이죠. 정기예금, 정기적금 얼마 안 되죠. 은행 예금 구조 중에서 대부분 단기 수신예금이죠. 그걸 가지고 장기 채권에다가 투자를 해서 이게 묶여 있는데 장기 채권은 금리가 오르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구조인데 그게 평가 손실이 많이 나 있는데 단기 예금을 찾아가면 그걸 팔아서 장기 예금을 내줘야 되죠. 그런데 뭐 못 팔고 파산해 버리는 거죠. 돈 내놔라 그러면. 대표적으로 과거 아시아 외환위기가 그래서 일어난 거죠. 은행들이 전부 단기 자금을 가지고 장기 투자해 놓은 게 아시아 전체 그 금융회사가 만연해 있었던 것이 폭발 터져버린 거죠. 그게 지금 미국의 지역은행들이 다 그런 상황으로 다 안에 내부적으로 보면 대부분 다 그래 돼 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측하고 있고, 그게 시간이 끌면서 이제 지나가면 괜찮은데 일단 평가손을 눈치 못 채면 괜찮은데 예금해 놓은 사람들이 돈을 다 빼가면서 돈 내놔라 그러면 다 터져 나온다 이거죠. 그런데 보험회사는 여기에서 벗어나 있어요. 보험회사는. 미국의 대표적인 손해보험사 트래블러스, 이 주가는 뭐 사상 최고치 근처에서 넘나들고, 왜? 실적이 강세니까. 실적이 왜 강세지? 보험회사들은 왜 이러한 금융위기에서 벗어나 있지? 이 금리, 최근에 금리 상승하고 보험회사의 실적을 연관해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은 보험회사의 자금 운용은 한 절반은 대출이라고 볼 수 있고 절반은 채권 투자라고, 장기 채권에 투자해요. 왜냐하면 미래 장기적으로 돈을 보험금을 내줘야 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장기채로 주로 운용을 합니다. 그리고 남는 자금을 또 대출에 활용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대출과 장기채 투자 반반이라고 뭐 그냥 뭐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개 반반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대출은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유리하죠. 대출금리 더 비싸게 팔아먹을 수 있으니까. 채권 투자는 중립이에요. 왜 그렇지? 보험회사도 장기 채권을 많이 투자해 놓는데 왜 그러면은 지역은행하고 달라? 보험회사는 만기 상환을 만기 때까지 그냥 기다려요. 단기로 돈은 지역은행처럼 수신예금 뱅크런 나와가지고 돈 찾아갈 일이 없어. 그러니까 장기 만기까지 그냥 기다리면 돼요. 그러니까 만기 돌아오는 대로 그냥 계속 팔아서 이익을 내는 게 보험회사들의 채권 투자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중립이지 뭐. 금리가 올라도 상관없고 떨어져도 상관없어, 보험회사는. 보험료 받은 돈 이게 단기로 찾아갈 돈이 아니잖아요. 국내 보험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삼성화재 며칠 전에 그저께 지난 주말에 실적 발표했나? 1분기 영업이익 21% 증가했어. 그 뭐 왜 증가했지? 뭐 이거 방금 설명드린 거 이것 때문에 증가한 거죠. 운용 투자 수익이 대출이 절반이고 채권 장기 채권 투자 수익이 절반인데 만기돼 가지고 실현시킨 게, 그리고 주로 대출 이익이 늘어나니까 그만큼 늘었지 뭐. 뭐 별로 분석을 할 필요가 없어요. 애널리스트 리포트들 보면 뭐 부문별로 세심하게 분석을 해놨는데 아주 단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적을 발표했는데 주가는 뭐 2%나 떨어져. 매매를 하는 거예요. 매매를 하면은 안 되는 이유를 제가 설명드리는데, 매매를 한단 말이죠, 시장에서는. 이렇게 이익이 많이 나는데 왜 매매를 하죠? 미리 이익이 많이 날 것을 예상하고 먼저 샀던 기관들이 이익을 나는 걸 매도 기회로 해서 뉴스에 팔아라 해서 팔아치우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